찬송가 이백육십사 장을 부르시겠습니다. 이백육십사 장입니다. 정결하게 하는 샘이 나의 앞에 있도다. 성령께서 권고하시 죄 씻으라 하시네. 찬양하리 찬양하리 죽임당한 어린 양. 주, 주께 영광 돌리어라. 우리 죄를 씻어주셨네. 나의 가는 길이 좁고 내 뜻대로 안 돼도 모든 욕심 다 버리고 주만 따라가겠네. 찬양하리 찬양하리 죽임당한 어린 양. 주께 영광 돌리어라. 우리 죄를 씻어주셨네. 나의 마음 제단 위에 불길같이 타올라 영원토록 찬양하며 주께 영광 돌리네. 찬양하리 찬양하리 죽임당한 어린 양. 주께 영광 돌리어라. 우리 죄를 씻어주셨네. 한량없는 주의 은혜 나를 영접하셨네. 내가 지은 모든 죄와 허물 용서하셨네. 찬양하리 찬양하리 죽임당한 어린 양. 주께 영광 돌리어라. 우리 죄를 씻어주셨네.
성부 하나님께 영광, 성자 예수께 영광, 성령님께 또한 영광 모두 돌려드리세. 찬양하리 찬양하리 죽임당한 어린 양, 주께 영광 돌리어라. 우리 죄를 씻어주셨네. 이 시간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민수기 오 장 일 절에서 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민수기 오 장 일 절에서 십 절입니다. 교독하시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모든 나병 환자와 유출증이 있는 자와 죽음으로 부정하게 된 자를 다 진영 밖으로 내보내되 남녀를 막론하고 다 진영 밖으로 내보내어 그들이 진영을 더럽히게 하지 말라. 내가 그 진영 가운데 거하느니라 하시매 이스라엘 자손이 그같이 행하여 그들을 진영 밖으로 내보냈으니 곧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신 대로 이스라엘 자손이 행하였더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르되 이르라. 남자나 여자나 사람들이 범하는 죄를 범하여 여호와께 거역함으로 죄를 지으면 그 지은 죄를 자복하고 그 죄값을 온전히 갚되 오분의 일을 더하여 그가 죄를 지었던 그 사람에게 돌려줄 것이요, 만일 죄값을 받을 만한 친척이 없으면 그 죄값을 여호와께 드려 제사장에게로 돌릴 것이니 이는 그를 위하여 속죄할 속죄의 수당과 함께 돌릴 것이니라. 이스라엘 자손이 거제로 제사장에게 가져오는 모든 성물은 그의 것이 될 것이니라. 각 사람이 구별할 물건은 그의 것이 되나니 누구든지 각 제사장에게 주는 것은 그의 것이 되느니라. 아멘. 오늘은 공동체의 거룩함과 관계 회복을 위한 규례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하나님은 거룩하시기 때문에 그분이 거하시는 곳도 거룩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진영의 거룩함을 유지하기 위해 명령을 내리고 있습니다.
나병, 악성 피부병 환자나 유출병 환자나 시체로 부정하게 된 자는 모두 진영 밖으로 내보내게 되어 있습니다. 부정한 사람이 한 사람 있으면 진영 전체가 부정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공동체는 서로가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물리적 공간 안에서 육체적 전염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한 사람이 잘못되면 그걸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람 때문에 다른 사람들에게 옮겨져 전염이 되는 것입니다. 거룩함을 포기한 결과는 하나님과의 단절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한 사람 때문에 전체가 하나님과 단절되는 것보다는 그 한 사람을 밖으로 내보내게 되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은 공동체가 거룩해지는 것을 중요하게 여기십니다. 성도 한 사람 한 사람이 거룩함을 추구하는 공동체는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도우시는 그런 은혜를 강력하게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오 절부터는 사람이 사람에게 지은 죄를 어떻게 할 것인지, 사람이 사람에게 지은 죄는 사람들끼리 해결할 것이 아니라 그것은 곧 하나님께 지은 죄로 간주했다는 사실인 것입니다. 왜냐하면 사람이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았기 때문에, 또 하나님이 그를 하나님의 백성으로 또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자이기 때문에 우리는 사람에게 지은 죄가 그 사람이 끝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로 나가야 끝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죄 지은 사람이 돌이키고 용서받을 수 있는 길을 마련해 주십니다. 만약 어떤 사람이 이웃에게 죄를 지어 손해를 입혔다면 회개하고 그 손해를 배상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냥 잘못하면 끝나는 것이 아니라 상대방이 입은 손해를 배상해야 되는 것입니다. 배상규례는 본래 값에다가 오분의 일을 더해 돌려주는 것입니다. 그대로 돌려주는 것이 아니라 오분의 일을 더해서 돌려주었던 것입니다. 배상받을 사람이나 그의 친척조차 없다면 그 배상물은 하나님께로 돌려 제사장의 몫이 되게 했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은 서로 허물을 용서하고 화해함으로써 회복 공동체가 되는 것입니다. 마음에 품은 거 없이 서로 화해됐을 때 공동체로 이룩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웃에게 죄를 지었다면 진실하게 회개할 뿐 아니라 진정성 있는 사과와 손해를 배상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럴 때 관계가 회복되는 것이지 그저 말로만 잘못했다고 하는 것은 관계를 이어갈 수 없게 만드는 것입니다. 죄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과의 분리를 가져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주신 은혜와 긍휼과 평강으로부터 우리를 멀어지게 만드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죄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구약에서는 그들과 분리시켰지만 우리는 예수님을 통해서 죄사함 받고 새롭게 되어짐으로 하나님과 하나 되는 그런 생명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부정한 자는 하나님이 거하시는 진영에 머무를 자격이 없습니다. 우리도 거듭는 자, 거듭나기 전에는 그리스도 밖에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럼 회개함으로 하나님께 나갈 수 있고, 회개함으로 주님을 만날 수 있고, 회개함으로 주님과 가까워질 수 있음을 기억하셔서 여러분의 죄를 회개함으로 또 용서하시는 주님 앞에 나감으로 은혜를 입고 주님의 사랑 안에 거하는 복된 여러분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자비의 주님을 찬양하며 감사합니다. 죄를 용납하지 않는 하나님임을 기억하고 정말 예수의 피로써 용서받지 않고는 하나님께 나갈 수 없음을 아는 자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죄를 회개하고 배상할 걸 배상하고 또 사과할 것은 사과해서 정말 주님과 올바른 관계 속에서 또 이웃과의 올바른 관계 속에서 삶을 살아가도록 도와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말씀 묵상입니다. 부정한 자들을 진영 밖으로 내보내야 하는 이유는 무엇인가요? 공동체의 거룩함과 정결함을 위해 내가 취해야 하는 조치는 무엇인가요? 사람에게 죄를 지은 경우와 관련해서 제시된 배상의 원리는 무엇인가요? 이웃에게 손해를 입혔을 때 나는 어떻게 행동하고 관계를 회복하나요? 오늘 이 말씀 묵상하셔서 하나님과 바른 관계 속에 위해서 회개하고 또 이웃과도 바른 관계 속에 있기 위해서 사과하고 배상하는, 그래서 온전한 공동체로 온전한 사귐으로 살아가는 복된 여러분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샬롬.